예, 안녕하세요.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 PM을 맡고 있는 정기봉입니다. 오늘 오랜 시간 동안 펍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세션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다양한 기술들 얘기가 나오고 사례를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오늘 주제는 파스-타 호환성 확인제에 대한 저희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에서 준비하고 있는 확인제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파스-타 호환 서비스 검증에 대한 필요성이 가장 요즘 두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공기관, 행정기관, 민간 기업에서 파스타를 활용해서 많은 플랫폼들이 만들어지고 서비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적으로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구축하는 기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말했던 KT나 네이버 클라우드, NHN처럼 G클라우드를 서비스하는 거나 또는 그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G클라우드 상에서 파스-타 기반의 플랫폼을 도입하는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간 클라우드에서도 만들어지고 있죠. 거기에 따라서 국가 상호 그 호환 운영의 민간 확산에 따른 검증이 요구사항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 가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째는 플랫폼 구축 사업에 대해서 파스타가 제대로 구축이 되었는지 검증하는 요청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서울시 구축하는 플랫폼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금 검증을 지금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저희들의 포인트는 플랫폼에 구축할 때는 시스템, 가용성, 그 다음에 보안 검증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그 파스타는 오픈소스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민간 기업에서 저희 오픈소스를 가지고 상용 플랫폼을 만든 거에 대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그 파스-타 플랫폼 구축했을 때 검증했던 것처럼 시스템 가용성 보안 검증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서서 다른 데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에서 그 CVE랑 CC 그 조치한 거에 대해서 질문이 나왔었는데요. 저희들은 그 보안에 대해서는 엔진 코어 단에서는 저희들이 그 보안 조치를 다 진행을 하고요. 그 외에 뭐 사용자 포탈이나 운영하고 있는 서비스들에 대해서는 각 구축하는 곳에서 그 KISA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좀 인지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에서는 파스-타 코어를 에 대한 보안 조치를 제공을 하고 기업들이 그 저희들이 제공하는 코어를 가지고 플랫폼을 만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서비스에 대한 검증들이 필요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SaaS에 대한 검증이 가장 많이 요구되는 요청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스-타 호환 서비스 검증 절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파스-타는 앞서서 말했지만 어플리케이션 플랫폼하고 컨테이너 플랫폼, 즉 다시 말해서 CF와 쿠버네티스의 큰 양대 엔진이 지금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파스-타에서는 개발 도구, 그 다음에 운영 도구, 이거는 이제 PaaS 플랫폼에서 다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SaaS 서비스 같은 서비스 영역으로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좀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코어 단에서는 저희들은 어플리케이션 플랫폼과 컨테이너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일단 개발 및 배포, 실행, 운영, 관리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플랫폼이 돌아가기 위한 코어 단을 전적으로 다 제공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기관이나 업체에서 만든 SaaS들에 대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는 각각에 있는 국내에 있는 솔루션들이 PaaS 클라우드 상에서 서비스를 만들기 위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영 도구, 그 다음에 개발 도구 등등에 대한 연역으로 나뉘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스-타 기반의 호환 플랫폼 서비스 영역입니다. 저희들이 보는 관점은 두 개입니다. 하나는 플랫폼이고요. 하나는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플랫폼이라는 것은 파스-타의 개발, 실행, 운영 환경 및 공동 플랫폼을 활용하여 구축된 PaaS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파스-타 기반의 파생 클라우드 플랫폼이라고 영역으로 선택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파스-타가 영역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코어가 Cloud Foundry와 쿠버네티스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그 원천 소스가 아닌 보안 조치가 된 코어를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반으로 만들어진 클라우드 플랫폼을 검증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는 파스-타와 연동하는 서비스와 지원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연동한다는 것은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활용되는 SaaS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DB라든가 뭐 WAS, 빅데이터, AI, IoT 플랫폼 연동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SSO, 암호화, 연계, 검색 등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필요한 솔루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원 소프트웨어는 파스-타 기반에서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부가 기능을 대체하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APM이라든가 파이프라인 등등등이 그 예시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파스-타 기반 플랫폼 호환 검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플랫폼에 대해서는 레벨 1이 가장 약한 조치라고 봅니다. 즉 다시 말해 저희 파스-타에서 제공하고 있는 코어에 대한 엔진에 대한 버전이 CV랑 CC가 다 도치된 버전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파생으로 저희 파스-타를 가지고 플랫폼을 만들 때 코어가 CV나 CC가 적용이 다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먼저 레벨 1으로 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벨 2는 레벨 1을 포함하여 단독 배포 또는 통합 배포 했을 때 기능들이 정상적동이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전체 플랫폼에 대한 사용자 포탈이라든가 운영자 포탈에 대해서 CV나 CV를 조치를 한 플랫폼을 인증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 3는 인증 레벨 1과 레벨 2를 포함하여 통합 배포한 통합 인증 체계를 제대로 구성을 한 거에 대해서 레벨 3로 인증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스-타 기반 서비스 호환 검증 레벨입니다. 이 부분이 아마 저희들이 가장 많이 기업들한테 의뢰를 받고 운영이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 레벨 1에서는 파스-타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CF와 어플리케이션 플랫폼과 컨테이너 플랫폼이 있는데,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브로커나 buildpack을 활용해서 연동이 제대로 작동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컨테이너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솔루션을, 소프트웨어를 Docker로 말아서 제대로 배포가 되는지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개방형 플랫폼 센터에서 검증을 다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파스-타 호환 서비스 검증 절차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신청하고 신청에 따른 사전 미팅을 저희 센터와 같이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파스-타의 호환성 하는 접수하는 신청서가 올라가 있을 거고요. 그거를 바탕으로 작성을 해서 저희한테 메일로 보내주시면 그거를 가지고 사전 미팅 일정을 잡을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전 미팅에 따라서 접수하는 대상에 대한 신청서를 작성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점검 및 결과를 저희 센터에서 통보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확인서 전달 및 포탈, 저희 파스-타 대표 포탈에 게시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저희들이 이제 서비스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CSP 아니면 공공기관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호환성 서비스 가이드 문서 또는 아키텍처 정의서, 그 다음에 뭐 제품에 대한 소개서 등등에 대한 자료들을 저희들한테 주시면 그 부분을 파스-타 대표 포탈에 기재를 해서 같이 홍보를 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메일이나 아니면 대표 전화 아니면 대표 포탈에 접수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 약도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서울 상공회의소 본관 7층 7호에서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를 운영 중에 있고요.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서로 협업할 거 아니면 검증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대표 메일 아니면 직접 방문을 하셔서 언제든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